사도신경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삼십이 장 찬송합니다. 주께로 한 걸음씩 왜 가지 않느냐? 네 죄를 자복하고 그 앞에 나가라. 찬송가 오백삼십이 장입니다. 주께로 한 걸음씩 왜 가지 않느냐. 내 죄를 자복하고 그 앞에 나가라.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께 나오라. 주님께 아뢰이면 너 복을 받으리라. 값없이 주는 은혜 너 거절 말아라. 주께로 한 걸음씩 너 빨리 나가라. 주께서 너를 맞아 내 죄를 사하리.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께 나오라. 주님께 아뢰이면 너 복을 받으리라. 값없이 주는 은혜 너 거절 말아라. 주께로 한 걸음씩 주 은혜 받으라. 기회를 잃지 말고 내 마음 정하라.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께 나오라. 주님께 아뢰이면 너 복을 받으리라. 값없이 주는 은혜 너 거절 말아라. 주께로 한 걸음씩 곧 와서 아뢰라. 기쁘게 너의 마음을 주 앞에 드리라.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께 나오라. 주님께 아뢰이면 너 복을 받으리라. 값없이 주는 은혜 너 거절 말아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 보십시다. 잠언 이십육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나무가 다하면 불이 꺼지고 말쟁이가 없어지면 다툼이 쉬느니라. 숯불 위에 숯을 더하는 것과 타는 불에 나무를 더하는 것 같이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시비를 일으키느니라. 남의 말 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온유한 입술의 악한 마음은 낮은 은을 입힌 톡이니라. 아멘. 성령 하나님, 우리가 말씀 듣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어제 오후에 어, 갑자기 장례 소식을 들어서 우리 교회 나온 김 집사님 시어머니가 돌아가셔 구십 세더라고요. 정읍. 그래서 어제 장로님하고 권사님들 몇 분 해서 정읍에 다녀왔습니다. 어, 교회에 도착했던 열한 시 됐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집에 가서 씻고 하면, 그래서 아마 오늘 새벽에 잘 못 나오신 것 같아요. 어, 제가 목사가 아니면 저도 아마 안 나오지 않았을까. 아, 네. 나와서 강단에 있어야 되니까 예, 어, 의지를 내서 왔는데 하여튼 오니까 또 감사하네요. 예. 오늘 말씀 보면 나무가 다하면 불이 꺼지고, 그렇죠? 뭐 말쟁이가 없어지면 다툼이 쉰다. 예, 당연한 말이죠. 말쟁이, 말을 옮기고 다니는 사람, 뒤에서 흠을 잡으며 원망하고 불평하는 사람, 어, 이런 사람을 말쟁이라고 말하는, 좋은 말을 옮기는 게 아니죠. 좋은 말을 옮기면 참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보통 사람들은요, 좋은 말은 안 옮깁니다. 나쁜 말만 옮겨요. 어. 그래서 원망과 불평을 조장하는 사람이죠. 항상 이 사람 주변에는 시비와 분쟁이 그치지 않는 사람이에요. 말이란 한번 돌기 시작하면 이 눈덩이처럼 스노우볼처럼 계속 그래서 굴러가는, 점점 점점 커집니다. 어, 옆집 애가 가출했대. 요걸로 끝나야 되는데 옆집 애가 가출했는데 이상한 애를 만났대. 요렇게 되지고 또 어떻게 옆집 애가 가출했는데 이상한 애를 만났는데 임신했대. 나중엔요 애가 낳고 막 뭐 난리 납니다. 이게 문제거든요. 거짓과 험담이 가세되면 각종 오해와 다툼, 분열이 일어나는 것은 당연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통 많은 사람들이 상대방을 이기기 위해서 사용하는 게 험담, 가짜뉴스 뭐 이런 거잖아요. 보통 총선에도 <laughs> 대선에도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요. 네거티브하고 막 온갖 이상한 얘기들 다 하고, 그리고 나중에는 뭐요? 아니면 말고. 어, 이, 이게 문제. 아니면 말고. 책임지는 사람이 없어요. 자신이 말을 해놓고 그게 잘못된 말이고 알면서도 해놓고 나중에는 그게 잘못이라고 확실하게 드러나도 책임지지 않는. 아, 이게 문제죠. 자, 그런데 문제는요, 이것에, 이러한 것에 믿는 사람까지 가세하고 있다는 거, 가끔. 어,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세상 사람은 그럴지라도 우리는, 나는, 할렐루야, 그래서는 안 되는 거죠. 이 동서양 막론하고 전쟁에 있어서 승리를 얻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방법, 쉬운 방법은 어, 적진을 분열시키는 거예요. 예. 내부에 다툼이 생겨 분열이 일어나면요, 아무리 강력한 군사라도 어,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손자병법에는 용간술이라는 게 있어요. 용간술. 그것은 뭐냐면 첩자를 이용해서 적의 정보를 빼내오고 또한 첩자가 들어가서 그것에서 이간시키고 분열시키는 거예요. 아주 중요한 전략의 하나죠. 그러면 당연히 처음에는 긴가민가 했는데 그런 얘기가 계속해서 돌잖아요. 그러면 그래서 믿어버리는 거예요. 로마를 평정한 아우구스토, 얼마나 강력한 로마 군대입니까? 로마 군인만 나타나면 울음도 다 그쳐버리는. 그런데 항상 전쟁을 앞두고는 분할하여 통치하라, 이런 말을 계속, 분할하여 통치하는 것, 이게 필요한 거죠. 어, 우리도 하나님의 군사로 이 땅을 살아갑니다. 사단과 영적 전쟁을 늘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는 사단과 영적 전쟁을 할 때 사단의 공, 뭐 사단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우리는 기도밖에 없는데 사단은 이 교회랑 공동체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믿는 사람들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시비를, 원망을, 불평을 계속해서 조장하고 있다. 형제 사이를 다니면서 이리저리 나쁜 말을 옮기는 것 단지 수다스러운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증 여기는 죄라는 것을 알아요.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위험한 행위라는 거죠. 시비가 생기고 원망이 생기고 분열이 생기면요, 공동체는요 한순간에 무너집니다. 아, 여러분 우리가 잘 알잖아요. 공동탑 쌓기는 어렵잖아요. 얼마나 쌓기 어렵습니까? 근데 무너지는 건 일순간이거든요. 일 초면 무너져요, 탑은. 근데 쌓으려면 수십 년이 걸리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께서 미워하는 것, 싫어하는 것, 이간질하는 것, 이간하는 것, 이걸 싫어하는 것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광야길을 갈 때 더 높은 자리를 차지하고자 당을 지어서 모세와 하나님을 대적했던 사람이 누구예요? 고라당이잖아요. 원망과 불평.
너희들만 하나님과 이야기하느냐? 우리도 한다. 근데 하나님이 볼 때는 웃은 거죠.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시지 다른 사람들이 말씀하신 적이 없고 그것들을 허락한 적이 없는데 사람들은 자기 편이 많아지니까, 모세를 반대한 사람이 많아지니까 우리가 이 정도 힘이 있으면 하나님도 우리를 무시하지 못할 거야. 이러한 마음으로 모세에게 다가가서 하나님 너희와 말하느냐 우리와도 이야기하신다. 근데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땅을 열어 그들을 삼켜버려요. 어, 그 당시 출애굽 상황에서는요, 모세를 대적하는 것을 곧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받아들이셨거든요. 어, 그러기에 세워진 리더의 세워진 질서를 무너뜨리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것을 제일 싫어하시는 거예요. 교회 다툼 당연히 하나님이 싫어하시겠죠. 그런데 사단은 계속해서 교회를 다툼을 일으키게 합니다. 어떻게 하든 교회를 분열시키게 합니다. 어, 오늘 내일 우리는 이틀 동안 어, 옆에 있는 초등학교, 중학교 그리고 이 주변에 있는 이웃들을 위해서 이제 전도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뒤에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어, 교회가 이렇게 이런 일들을 하면 여러 가지 많은 말들이 있어요. 아, 꼭 이렇게 해야 되느냐, 뭐, 뭐, 교회 재정도 별로 없고, 뭐, 여러 가지 많은 말들이 막 나올 수 있어요. 아, 우리 힘들게 하고, 또 어떤 분들은, 아, 그래, 교회는 이런 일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다양한 의견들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런데 다양한 의견이 나오더라도 혼자 말하고 삼켜야지 그것을 아, 이야기저기 하고, 만약에 문제가 생길 수 있도록 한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거죠. 만약에 그렇다면 이 일을 아예 안 하는 게 낫죠. 그런데 이왕 하기로 했고 결정됐고 했으면 이제 마음을 합쳐야 되는, 할렐루야, 하나가 돼야 되는, 어찌하든지 하나가 되고 마음을 합쳐서 우리가 하고자 하는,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게 뭐예요? 예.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뭐 돈을 벌고자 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뭐 이름을 알리고자 하는 거 아니잖아요. 한 영혼 한 영혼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 할렐루야. 우리가 그것을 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복음 전하는 것은 솔직히 돈도 안 돼요. 그죠? 시간도 낭비되고요. 우리의 피곤하고 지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기뻐하니까, 할렐루야, 하나님이 기뻐하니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기본적인 것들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망각해버리면 원망이 나오고 불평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우리 입술에서 감사가 나오기를. 그래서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남의 말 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간다. 남의 말하기 좋아하는 사람. 이것은 뭐 유익한 정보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 대한 사생활에 대한 이야기, 뒷이야기, 뭐, 비, 뭐 비방 같은 거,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별식이라고 얘기해요. 어쩌다 먹는 거죠. 그러니까 솔깃한 거예요. 다른 사람들에 대한 사생활, 추문, 가십거리, 그 은밀하게 전해집니다. 그러니까 귀가 솔깃해지죠. 사람들은요, 그런 어두운 부분, 사람의 약점, 이것을 엿보고 싶어하는 이 인간의 본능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어쩌다 먹는 별미처럼 재미를 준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요, 다른 사람의 뒷이야기를 하는 것, 공동체에 유익하지 않는 거예요. 예전에 우리 선조들은요, 어, 뭐 조선시대에 그 책에 보니까 나왔더라고요. 어, 입에 담기 부끄러운 말을 들으니까 그 사람이 흐르는 개울물에 가서 귀를 씻었다. 그런 이야기도 있어요. 어. 자, 그러면 성령의 은혜로 거듭난 어, 믿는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그런 일들을 즐기고 행한다. 이러면 이건 그리스도인으로 잘못 살아가는 거죠. 그런 일을 하지 말라고 해야 될 사람이 그런 일을 하고 있다면 이건 더 큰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항상 사도 바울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그러니까 내가 하고 있는 일이 하나님의 영광에 부합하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과 관계없는가, 이것을 늘 생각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 입을 막게 되고 어떤 때 우리 입이 열어지게 되는 거고, 내가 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다. 그러면 열심히 해야죠. 근데 혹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거다 그러면 주의해야 되는 거죠. 그런 뒷이야기에 맞장구 치고 그런 행위를 혹시 조장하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부르기 안타까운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에 살면서 우리의 눈이, 우리의 손이, 우리의 발이, 우리의 입이, 우리의 귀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열어둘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다른 사람에 대한 이야기, 어둡고 뭐 안 좋은 이야기에 대해서는 우리의 입을 닫아버리시고, 우리의 귀를 닫아버리시고, 우리의 눈을 닫아버리시고 안 보고 안 듣는 것, 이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면 괜찮거든요. 그래서 이웃을 살리기 위한 것은 우리의 눈을 열고 우리의 귀를 열고 우리의 입을 열어서 마음껏 선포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성도가 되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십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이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온유한 입술의 악한 마음은 낮은 은을 입힌 토기니라. 낮은 은을 입혔다. 이것은 은을 입힌 것이 아니라 은을 재련하고 남은 찌꺼기, 이것을 토기 위에 살짝 걸친 것. 그러니까 은도금을 말하는 거예요. 은도금. 그러니까 은도금은요, 은 제품으로 보이죠. 그런데 실제로는 은 제품이 아니죠. 모조품인 겁니다. 그러니까 은인 줄 알고 샀는데 나중에 보니까 살짝 은도금 또는 금도금 이러면 어떻게 해요? 금전적으로 큰 손실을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도덕적으로나 종교적으로 의롭고 경건한 척 하면서 속으로는 악한 마음을 품고 있는 것, 이것을 말하는 거예요. 소위 말하는 선지자들을 흉내낸 이 위선자들, 짝퉁이라는 거죠. 짝퉁. 여러분, 짝퉁이 얼마나 큰 피해를 줍니까? 짝퉁은요, 이 그것을 원래 그 진품을 제작하는 사람들한테도 피해를 주고 또 짝퉁은 짝퉁을 모르고 산 사람한테도 피해를 주는 거예요. 어디 가서 이것을 구제할 방법이 없습니다. 엄청난 피해를 입히는 존재가 바로 짝퉁이거든요. 근데 이 교회 안에도 짝퉁이 들어있을 수 있어요. 하나님 말씀과 상관없이 자기 의견만 내는 사람, 이게 짝퉁이거든요. 짝퉁 신앙입니다. 자신의 경험만 주장하는 사람. 어, 사람들은 다 case by case거든요. 어떠한 것이 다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주어지지 않습니다. 동일하게 다 맞지 않거든요. 사람마다 환경과 여건이 다 다르기 때문에 다 그 사람 맞게, 환경에 맞게 다 다르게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바울은 로마 사람에게는 로마 사람처럼, 유대인에게는 유대인처럼 복음을 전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을 현혹시켜서 신앙적인 문제, 신앙적인 질서를 파괴하는 것, 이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이고 이것이 짝퉁 신앙이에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이 짝퉁 신앙을 주의할 수 있어야 됩니다. 특별히 여러분, 짝퉁 신앙이 어디입니까? 이단, 사이비, 이게 짝퉁 신앙이거든요. 겉으로 볼 때는 아주 화려하고 멋있어 보이고 야 진짜인 것 같은데 그 속 들어가면 짝퉁이거든요. 자, 그런데 왜 그들이 짝퉁에서 못 벗어나느냐? 여러 가지 많은 이해관계가 얽혀있기 때문에 못 벗어나는, 그리고 혹시 여기서 벗어났다가 피해를 당할까 봐 두려워서 못 벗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짝퉁 신앙에 머물렀다가 뛰쳐나온 사람들이 기존 교회에 가야 되는데요. 기존 교회에서 잘 적응을 못해요. 그게 안타깝죠. 왜냐하면 기존 교회에 와서 이야기할 때 뭐 어느 정도 시간이 돼서 자기 이야기하다 보면 자기가 좀 이렇게 잘 몰라서 그런 데 있다가 나왔다는 걸 얘기하면 사람들이 아 그러냐고, 잘했다고, 잘 나왔다고 뭐 이렇게 격려해주고 막 해야 되는데, 그런 사람도 있는 반면 한편으로는요, 이상한 눈으로 혹시 진짜 맞아? 뭐 이러한 시선이 두려워서 기존 교회 또 못 나가겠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가끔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마음을 열고 받아줄 줄 알아야 돼요. 어. 그 사람들이 그것에서 나오기까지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죠? 어, 짝퉁 신앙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노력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을 알아주고 그것을 이해하고 용납할 수가 있어야 돼요. 어. 짝퉁 신앙, 사람들을 지옥의 자식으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요, 이런 사람들과 같은 사람들, 당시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하나님 말씀 앞에 온전히 살 수 없게 만들었던 사람들, 그 사람들 향해서 회칠한 무덤이다, 독사의 자식이다 라고 저주를 선포하신 겁니다.
그러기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잘못된 삶을 살아갈 수 있겠죠. 혹 실수할 수 있겠죠. 혹 우리의 신앙이 짝퉁으로 변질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그 즉시 회개하고 돌이켜서 다시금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내 신앙을 고집하고 내 생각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항상 투명한 모습으로 오픈하여 우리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인지 날마다 살펴보고 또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하나님의 복음만 증거하는, 그래서 하나님뿐 아니라 사람들로부터 또 사랑과 신뢰를 얻는 그러한 믿음의 성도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간다고 하는데, 하나님 우리 입술을 주장하게 하시고 우리 입술을 주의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남의 말, 험담, 비난, 조롱, 하나님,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모든 것들이 더 이상 우리 마음에, 우리 입술에 남아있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말, 감사하는 말, 격려하는 말, 칭찬하는 말, 하나님 그러한 일들이, 그러한 말들이, 그러한 행동이 오늘 우리를 통하여 드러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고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흡족하게 해드리는 믿음의 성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의 심령들을, 우리의 발걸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오늘 내일 하나님 양이틀간에 걸쳐서 전도하는 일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